다음은 각국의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 년 A부터 H 학생의 신장 및 체중과 체질량 지수 분류 기준에 관한 자료래요. 일 번 저체중으로 분류된 학생의 수는 이천이십이 년이 이천십칠 년보다 많다. 저체중은 체질량 지수 이십 미만이어야 돼요. 체질량 지수는 신장 제곱분의 체중인데 신장 제곱은 어디 있어요? X축, 체중은 Y예요. 요게 이제 이십이 되냐, 이십이 넘냐 안 넘냐 물어보는 건데 이십은 어디 있어요? 신장에다가 이십을 곱해봐요. 여기 이 점 영에다가 이십을 곱하면 사십인데 이 점이죠. 여기 삼 점 영에다가 이십을 곱해봐요. 육십인데 여기죠. 사십에다가도 이십을 곱하면 팔십인데 여기죠. 그래서 이 선을 쭉 연결하면 이 라인 위로는 전부 다 체질량 지수가 딱 이십입니다. X분의 Y, 이 기울기가 이십이라는 거죠. 이것보다 기울기가 낮으면 이십보다 낮은 거니까 그냥 저체중입니다. 이십이 년에는 비씨 두 명이고 이천십칠 년에는 C 한 명이니까 이십이 년이 십칠 년보다 많다라는 말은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이천이십이 년 A에서 H 학생 체중의 평균은 십칠 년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였다. 이거는 좀 일일이 봐야 되지 않나 싶은데 구십칠에서 백칠은 십 퍼센트 월등히 증가했죠? E도 마찬가지예요. D도 진짜 너무너무 많이 증가했어요. 근데 A가 좀 부족해요. 칠십에서 칠십오는. 근데 이 부족한 만큼 다른 친구 이미 채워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보되 어, 사실 다 더해서 뭔가 확인을 하지 않는 이상 정확하게 확인할 방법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 확인을 뒤로 미루세요. 처음부터 이제 문제 풀면서 확인할 친구는 아니에요. 오케이. 그리고 삼 번 볼까요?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이 년 모두 정상으로 분류된 학생은 두 명이다. 정상이라고 하면은 체질량 지수가 이십 이상 이십오 미만인데 이십 기준은 여기 선을 그었고 이십오는 어떻게 그어요? 이십에서 이십오 곱한 값은 오십이죠. 그리고 삼에다가 이십오로 곱하면 칠십오예요. 한 이 정도 돼요. 근데 얘 애매하면 이제 사에다가 이십오로 곱해서 백을 만들어 주시고 요거를 또 선을 그어주시면 실전에서는 이 선을 좀 잘 그어야겠죠? 이거는 이제 여기서 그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어, 이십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도 됐었는데 얘는 안 됩니다. 요 안에 요 사이에 들어오는 친구들이 이제 정상이에요. 이렇게 이십오죠. 모두 정상으로 분류된 친구는 누구예요? 여기 A가 있죠. 그리고 D가 있습니다. A, D 두 명입니다. 사 번 십칠 년과 이십이 년 신장의 차이가 가장 큰 학생은 A다. 가장이라는 말이 나왔고 A를 먼저 좀 확인을 해볼까요? A는 얼마나 이 점 구육에서 삼 점 삼오. 근데 이건 어떤 제곱한 값의 결과잖아요. 그러니까 제곱하기 전에 값을 구해야 되는 건데 이걸 일일이 A, B, C, D, E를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넘어가야죠, 여러분. 이거는 오 번을 먼저 볼게요. 이천이십이 년 A에서 H 학생의 체질량 지수 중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은 두 배 이상이다. 가장 큰 값은 여기서 기울기가 가장 큰 친구겠죠? G일 것 같은데요? 삼 점 이사분의 백칠. 가장 작은 친구는요? 뭐 여기 둘 중 하나겠지. 아, 여기구나. 어, C 이 점 팔구분의 오십일. 이거의 두 배 이상인지 확인을 하라고 하면 두 배를 먼저 해보면 되죠. 이 점 팔구분의 백이. 분수 비교하세요. 분모는 이 점 팔구에서 삼 점 이사는 십 퍼센트 이상 증가. 백이에서 백칠은 십 퍼센트 증가 못하죠. 분모의 증가율이 더 크니까 G로 갈 때 더 작아집니다. C가 더 커서 얘는 뭐 틀렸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두 배 이상이 아니죠. 이 번이랑 사 번은 되게 확인하기 좀 곤란한 친구예요. 그러니까 실전에서도 확인을 하면 좀 힘들고, 그나마 오 번이 확인을 해서, 어, 답을 딱 줬네요.